근데 진짜 나라고? <laughs> 말도 안 돼. 너 장난치는 거지? 이거 몰래카메라야? 밖에 애들 숨어 있어? 아니면 내가 불쌍해서 좋아해주는 거야? 그것도 아니면 꿈인가? 그럼 진짜 네가 나를? 어떡해? 아니, 내가 지금 막 설레가지고 떨려서 말이 잘 안 나. 떨리고 설렌다는 게 무슨 뜻이겠냐? 엄청 좋다는 뜻이지. 나도 너 좋아해. 엄청 좋아하거든? 잘 때 너 꿈도 꾸고 하루 종일 네 생각한 적도 있고. 그리고 나 원래 엄청 게으른 사람인데 요즘 알람 켜지기도 전에 일어나 빨리 학교 가서 너 만나려고. <laughs> 그리고 네 생각하면은 막 심장이 나대는 것. 암튼 내 대답은 그렇다고.